안녕하세요, 비비전입니다. 이번 달 9일부터 지금 닥터위크가 진행되고 있는데 저도 이번에 닥터위크 점검을 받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번에 제가 서비스센터 들어가서 점검을 받다가 누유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인터쿨러 호스가 양쪽 좌측이 있고 우측이 있는데 양쪽에서 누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닥터위크 진행하면서 같이 누유 같은 부분도 수리를 맡겨보려고 합니다. B47 엔진 기준으로 인터쿨러 호스가 여기 보이시죠? 요거 여기 up이라고 써있는 그 호스가 있는데 여기 상부에서 지금 보이시는 모르겠네요. 요쪽에 지금 기름기가 좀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는 아마 안 잡힐 것 같아요. 근데 저 밑에 보면은 그 인터쿨러 쪽에서 이제 나오는 배관 그쪽에 기름이 좀 묻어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견적 받을 때는 양쪽 호스를 다 교환하는 걸로 해서 90만원 정도 그 가격을 얘기하더라고요. 호스 상태가 제가 보기에는 꼭 교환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고 호스 끝에 이 체결되는 부분에 그 고무 링 있어요. 오링만 좀 교환을 하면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어서 호스 전체를 교환하지는 않고 그냥 오링만 4개죠. 상하 상하 이쪽 오른쪽 왼쪽 해서 4개만 좀 교환하는 방향으로 정비를 좀 받을까 하고, 제가 사전에 금액을 한번 알아봤는데 오링을 교환했을 경우에는 20만원 뭐 초중반 정도 가격대가 나올 것 같고, 여기에 닥터위크 기간에 또 할인 들어가죠. 20% 할인 들어가고 하니까 좀 저렴한 가격에 아마 맡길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제가 이 호스를 탈거해서 오링을 직접 교환할까도 생각을 해서 부품 같은 것도 다 알아봤는데 뭐 작업 자체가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체결되는 클램프 부분 탈거하고 오링 교환하고 양쪽으로 이제 체결해주면 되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경제성이 안 나옵니다. 제가 오링 따로 구매하는 거 해가지고 오링 자체는 한 4개 해가지고 5만원 내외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고, 요거 교체하려면은 지상에서는 좀 힘들 것 같고 하부 쪽 인터쿨러 부분도 탈거를 해야 돼서 리프트 비용 또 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금액이 또 부가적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하는 것보다 그냥 서비스센터 맡겨서 하는 게 경제적으로 더 이득이겠다 생각도 들고, 그리고 서비스센터에서 하면 이 부분 수리한 부분에 대해서 또 교환 이력도 남고 AS도 또 가능하기 때문에 서비스센터에서 하는 게 이익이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 닥터위크에 같이 수리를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했고요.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어요. 뭐 금방 하겠죠. 오링 교체 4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서비스센터 입고해서 상담하고 견적 같은 거 어떻게 받았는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면 그냥 들어가면 돼요. 군포 서비스센터 들어왔고요. 일단은 제가 예약하고 들어왔으니까 접수하고 상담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약하고 들어왔어요.
닥터위크 무상점검 진행하시는 거 맞으세요?
그거 하고 몇 가지 수리 좀 의뢰하려고요.
차량에 뭐 특별하게 뭐 이상 있는 데 있으세요?
인터쿨러 호스 쪽 누유된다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차량 다시 한번 캠페인 점검 좀 진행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터보차저 인터쿨러로 연결되는 압력 호스의 실링을 좀 교체를 실제로 좀 진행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고객님?
네, 네. 제 차에 타카타 에어백 달려 있거든요.
네. 이게 생산 일정이나 연도에 따라서 좀 틀려요. 그래서 저희 차는 적용이 안 돼요.
아, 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5시인데 오늘 한 10시 반, 10시 정도에 제가 차를 맡겼는데 아까 한 3시 좀 넘어서 연락 받았거든요. 수리 다 됐다고. 저는 그래서 오늘 차를 사실 못 찾을 줄 알았어요. 당일 수리가 됐다는 점이 저는 사실 조금 놀랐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리 비용이 조금 덜 나왔어요. 좀 적게 나와가지고, 아, 제 차 여기 있네요. 적게 나와가지고 이따 정확한 금액은 계산하면서 좀 확인해 봐야겠지만 조금 더 적게 나왔다고 해서 약간 좀 놀랐습니다. 조금 뭐가 묻었는데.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차에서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점검했을 때 특이하게 문제될 만한 부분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서비스 내용 실 누유 확인돼서 교환 요망이라고 적혀 있었고, 오늘 정비까지 이제 다 받아서 금액이 얼마 나왔냐면은 12만 3천원 나왔습니다. 12만 3천원. 요런 부품들 이제 교환했고요. 실이 총 4개 들어가죠. 좌우 상하 해가지고 4개 들어가서 금액이 요 정도고, 12만원 청구가 됐는데, 제 채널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서비스 케어 퀴즈 맞히면은 10만원짜리 쿠폰 줬잖아요. 그래서 쿠폰을 10만원짜리 쿠폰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결제 금액은 23,000원 결제를 했습니다. 완전 개이득이죠. 23,000원에 지금 실 4개 다 바꾸고 서비스까지 다 받은 거여서 보증도 되죠. 이제 요 수리했으니까. 보시면은 이제 요 부분이었는데 요 부분 이제 세척까지 해주셨네요. 그때 안내 받을 때는 추가로 그 세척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추가로 세척 비용은 안 받으셨고, 저 밑에 이제 밑에 호스가 안 보이나? 저 밑에 호스 있거든요. 여기 요 호스 말고 저 굵은 호스인데 그 부분에서 이제 누유 있었는데 누유도 지금 깨끗이 씻어져서 문제 없었고, 요게 이제 터보잖아요. 요 터보로 연결되는 요 호스입니다. 요 호스에 있는 실 다 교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당초에 이제 제가 실을 구매해 가지고 실제로 자가 정비를 했을 때 드는 비용보다 훨씬 지금 저렴하게 작업을 했죠. 23,000원이면은 2시간 리프트 사용료 그 정도 지금 지불하고서 그 수리를 한 건데, 제가 정비했을 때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23,000원에 이렇게 정비해 줄 수 있는 그런 업체가 있을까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을 것 같은데, 서비스 쿠폰 10만원짜리 이용했더니 23,000원 결제했습니다. 엄청난 이득이죠. 아마 그 디젤 차량 520D 뭐 530D든 디젤 차량 터보 운영하시면은 인터쿨러 호스 주변으로 누유가 아마 거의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고질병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고질병, 글쎄 고질병은 아닌 것 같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누유니까 소모품의 개념으로 봐야겠죠. 그리고 상담을 받으면서 이 타카타 에어백 요 리콜 관련된 얘기를 제가 잠깐 했었는데, 제 차도 이거 타카타 에어백이거든요. 제가 그때 한번 요 탈거를 해가지고 제조사가 어딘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M프로 모델이죠. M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다 이 M 핸들 달려 있습니다. 순정 M 핸들이고, 이 에어백 자체도 제가 사용해 본 적도 없고 교체를 한 적도 없는 그냥 출고 당시 그 에어백인데, 이 에어백은 같은 타카타지만 그 리콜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해요. 제조 연식마다 조금씩 그 생산 공정이 다르기 때문에 리콜 해당이 안 된다고 해서 요 핸들 리콜은 이번에 교환을 못 받았고, 추후에 모르겠습니다. 요 타카타 에어백 제가 항상 불안한 마음은 있습니다.
이번에 리콜 받으려고 했지만 해당 안 돼서 리콜 못 받았다, 요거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닥터위크 기간에 저렴한 가격으로 수리 받고 교환하실 부분은 그 쿠폰까지 써서 교환하시면 생각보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차량을 고칠 수 있다, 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